프로로키 에스더 동욱입니다.
아, 아, 왜 동욱이가 걸리냐?
형 나보다 딜량 낮잖아. 삼백구십칠이 지금 삼백 다리가 지금 삼백 다리가 지금 사백 다리한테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?
나 삼백구십칠인데? 그거 보여줄게, 동욱아. 뒤를 어떻게 하면 못 치는지, 어떻게 하면 못 치는지 보여줄게, 이 개.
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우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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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? 형 저 태워줘요.
음.
어, 어,
내가 로봇 태울게. 로봇이 누구임? 워크, 아, 그 뭐냐, 프로 형이?
<laughs>
저 새끼도 그러고 너도 그렇고 왜 자꾸 워크 형이라 부르는 거야? 아니 내가 워크 형이랑 닮았어? 아니잖아. 근데 왜 워크 형이라 부르는 거야?
뭔가 느낌이 비슷해. 둘 다.
근데 그렇게 봐주면 좋은 게 또 워크 형이 나랑 플레이 스타일도 비슷한데 지금 얼굴도 존나 잘생겼잖아 워크 형.
그 정도인가?
큼.
아니 그러니까 워크 형은 잘생긴 거 인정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잘생겼다고 얘기 안 했지. 그러니까 그렇게 불러주니까 고맙다고. 근데
아니 그러니까 어?
딱 왼쪽 끝에 박아주면 될 것 같은데?
얍. 버섯집으로 박아달라는 거야?
동욱아
알겠어요.
들려?
음 버섯집 버섯집 다음.
네. 뭐야 왼쪽 뭐야?
야야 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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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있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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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 빼 빼 안돼
아 가지마. 가지마.
점수 떨어지는 소리 들려?
아예 물 아니 빼
동욱아?
킬 먹어.
소리 지르는 니가
왼쪽 찾아. 다 뒤에 뒤 다시야 뒤에 다시야 뒤에 다시야 뒤에 다시야 너네 뒤에 다시야.
기절부터 먹어. 기절부터 먹으라고. Good.
맛있다.
빼 빼줘 형.
확킬. 응?
걱정 마. 그냥 그냥 의문 가지지 마.
기머리.
씨발 거 그냥.
끝났어 끝났어.
야, 차 한 대 존나 많아. 차 두 대.
내려.
아 또 쏜다 얘네. 쳤다 너네 뒤에 너네 뒤에 너네 뒤에 박, 박았다.
난장 까 그냥. 난장 까.
쳤다 너네 뒤에 너네 뒤에 너네 뒤에 박, 박았다.
난장 까 그냥. 난장 까.
내 앞에.
하나 기다리고
내 앞에.
하나 기다리고 둘 기다리고
둘기절이고.
마이너스 바깥에 마이너스 바깥에
짱 까.
마늘집 하나랑
마이너스 바깥에 잡았어. 마이너스 바깥에
얘 차 출발한다. 이번에서
확인했어. 오르스
있는가?
해본다 거기 잡았고.
잡았어.
요.
동우가 의문을 가지지 말라니까? 이거 엄지집에서 이미 나와 있는 거 있을 거야.
이거 일 번 벌려놓고 찾아야 된다.
일 번이 하나야?
아
차 타고 내려온다
이번
일 번 핑 있어?
이거.
차 나오고 차 내려온다.
일 번 있는 거야 정혁아?
있, 있는 거 정확하게 몰라 형.
삼 번 삼 번 나무 뒤 있어.
그니까 그럼 체크해볼게.
삼 번 나무 뒤 하나 기절 하나 더 있어. 삼 번 나무 뒤 유에이지 내가 잡아줄게. 유에이지 끝.
얘는 끝났어. 위에 잡았어.
삼 번 나무 뒤 정확하게 있어.
어 이제 이거 사 대 사야. 사 대 사고 일 번 없다.
핑전 나무 뒤 개피.
일 번 뒤 두 대 때려놨다.
삼 번 나무 뒤 폭 넣을 수 있나?
야, 얘들 꽃게다 꽃게.
나 못 참겠는데?
헤헤, 얘들 꽃게야. 무빙 개 쌉 꽃게임.
나 이 층 집 받고 판처 박아줄게. 판처 파우스트.
아, 카배 세 대. 삼 번 하나 더 있다. 아직.
어, 판처 파우스트 간다?
음, 얘 꽃게임 꽃.
못 참아.
삼 번 나무에 있어요.
내 집에 있는 것 같은데?
설마 아직 있어?
있어 있어. 연막 간다.
야, 뭐야. 이건 봐야 이거. 위치가 좆됐는데? 이번 봐야 양각이다, 왼쪽 보면.
이거 봐 그죠?
나이스. 그리고 삼 번 있고,
이번에 기절이야?
삼 센티미터.
아, 기다려. 수다 그냥 혼자 해도 될 것 같아. 나 죽어도 돼.
삼 번이랑 지금 라스트.
수다한테 간다, 왼쪽. 수다 너 왼쪽 간다. 너 왼쪽 간다, 수다야. 집, 라스트 이 층 집.
여기 라스트.
빨간 집 뒤 담.
삼 번 같은데?
빨간 집 뒤 담. 이 번. 삼 층 집 뒤에.
삼십 디 삼십 디. 연막 스...
몰라 씨발 그냥 가.
뭐야 이 새끼.
뭐야 터치 형 뭐야 이거 족버그.
나이스!
나이스!
씨발 뭐야.
나저 저저.
하늘 날라다니네 버그.
동우가 의문을 가지지 마.
나이스, 나이스.
동우가 어려워 배그가? 그러니까 형들이 다 해주잖아.
동우가 게임 쉽게 하라니까.
아니, 라인 밀고, 라인 보고 딱 밀각 나와야 치킨 보이면 밀어야지.
동우가.
확실히 형들이 보법이 다르다, 보법이. 걸어온 길이 다르니까 확실히. 연륜이 느껴졌어, 방금 배그에서.
아, 우리
야 나온다. 미나스 미나스
형 안 봐요.
씨발.
나온다. 미나스 나온다.
이 새끼 존나.
아, 나온다.
한테 봤다니까.
내점에, 내점에, 내점에. 내점에, 쳐. 어, 앞에, 앞에. 하나 더. 픽트야, 내려온다. 엠투포, 엠투포 포탑 있다.
포탑 안 하게.
엠투, 엠투포 있어. 아, 뭐야. 아, 씨발. 이 번.
개피야? 엠포 네 대.
정면.
엠포 네 대.
야, 미라도 빼고, 미라도 빼고.
미라도, 미라도도 있어. 형, 이 번, 이 번부터 잡아. 이 번, 이 번부터 잡아.
이번 엠포 네 대.
야, 미라도 빼고, 미라도 빼고.
엠포 네 대.
미라도, 미라도도 있어. 형, 이 번, 이 번부터 잡아. 이 번, 이 번부터 잡아.
이번 엠포 네 대.
잡아, 잡아, 잡아. 나이스. 형, 이 번 있어요?
이 번, 이 번 있어.
그럼 천천히 그냥 분발 쓰면서 하면 될 듯?
그거 밀자 그러면.
에? 아, 그거 못 밀어.
오더 바뀐 오더 바뀐 지가 언젠데 못 미인지 확인해볼래? 봐봐 동우가 어떻게 미인지 말 보여줄게.
핑 들어왔다.
오케이, 오케이.
핑 사들었고, 일단. 지붕 하나랑 이 층 집 하나.
어떻게 하면 돼, 저는?
어떻게 미인지 어떻게 미인지 보여줄게.
이 층 집 밖에 포탑 박아봐봐 그냥.
어, 잠깐만, 형.
아, 나 이 층 집으로 박아. 이 층 집 포탑 해줘? 뭐 사 번 사람 있네?
있어, 뒤에 있어.
창고로 가야겠다.
마법 하나, 마법 하나.
뛰어 갔어?
어, 갔어. 야, 얘 위험하다, 얘.
답은 기절이야?
갔어?
어, 갔어. 야, 얘 위험하다, 얘.
답은 기절이야?
마법 하나 봤다, 뒤로.
귀엽네. 마법관 잡았어.
스플릿일 수도 있어.
동우가 어때?
뭐야, 왜, 왜, 왜 되는 거야, 이거?
된다니까. 안 되는 게 어딨어. 더 잘하더라.
잡아!
뭐야?
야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살짝 뒤. 어?
하나 더 깐다.
바, 어, 바로 머리야. 나이스, 잡았다.
와우.
샤샤샤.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대신 죽었다.
동아 왼쪽, 동아 이번 딱이 있어.
근데 형.
동아 이번 딱이 있다. 이번 딱이 있다.
어? 아, 오른쪽 각이구나.
이거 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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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살려줄 수 있어요? 아, 내가 살려야 되나?
<laughs> 드디어
야, 빨리 내려와!
어, 예, 예, 하게 하게.
아, 드디어 온 기회가 와가지고.
아, 잠깐만. 나 살려야 돼 이거?
어? 이거?
그럼 누가 가? 나 지금 남쪽 보고 있는데 남쪽 빡세다고.
야, 좋은 자리.
아, 좀 눈치 좀 말아봐, 형.
야, 좋은 자리 뚫어준, 야, 좋은 자리 형들이 뚫어놔서 지금 편하게 쏘고 있는 건데 이걸 살려야 돼?
아, 잠깐만.
아, 이 새끼 안 되겠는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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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좀 업보
나 모르겠다. 나 나간다.
형 이거 왼쪽 강 나온다.
청산해야 되겠는데?
왼, 왼쪽 강 나온다. 왼쪽 강 나온다. 왼쪽 강 나온다 했다.
정령이 고트가 말했어. 과감하게 하라고.
인정.
아, 아, 형.
그건 삼
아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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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아앙이야, 씨.
인칭인데도 과감하게 가잖아.
야, 기회 올 때 가는 거야.
진짜?
그래, 뭘 맞아야. 지금 아무도 못 보는데.
야, 씨발, 나 지켰어.
왜 이렇게 징징대, 씨.
아니, 이게
애교부리지 마.
아, 개 많다. 확킬이야? 나이스. 나무 삼등일걸? 응, 설정했는데?
도로가 정리한 거야, 형?
아니야, 더 있어, 더 있어.
어, 근데 한 팀 더 있어. 한 팀 더 있어. 삼 번 한 팀 더 있어.
저 이번에 더 있어.
연막, 연막. 연막 들어왔다.
최대한 형 앞에.
음.
야, 그거 하나 더 있어. 연막 하나 더 있어. 차.
얘는, 얘는 차 탔다.
폭 하나, 폭 하나 타, 정령아. 어! 어! 나 살려줘! 막아줘! 아!
차로 막아야 되는데. 어디가 깔아야 돼?
동아 백업 좀! 동, 이거 삼 번 쪽. 아. 내 할 일 다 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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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좀 아쉬운데? 동우가?
음.
아쉬운데?
어, 근데 동아 왼쪽 삼 쪽 뛰는 거 진짜 잘 쐈다.
감사합니다, 형.
해우수 기절이야. 저 차 같은 거. 그, 그, 어, 어, 바퀴 깨놔야 돼. 해우수 살리는 거다. 그리고 일 번 뚜, 사 번 뚜벅이.
형, 오른쪽 앞에. 어, 어디가?
동기 쪽 바위에 사람 있다. 병영아. 어, 와!
야, 이거 사 대 이였네?
와! 어, 저, 와!
What?
요리조리 딱딱.
그니까 내
요리조리
그니까 동우가 그니까 여기 밀어주면 편하잖아. 그냥 그냥 하는 거야 이럴 때.
요리조리.
와, 천사백 딜, 와. 와, 인파이팅 천사백 딜 존나 개간지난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동욱이는 그러니까 이게 딱 그 뭐랄까 그 딱 카배 들달러 느낌인 거지. 그냥 자리 잡고 그냥 일 등 못 해도 되니까 계속 그냥 씨발 오 탄 육백 발 챙기고 땅땅땅땅땅땅 쏘다가 이제 게임 끝날 때 되면은 이제 일 등 못하고 한 이 등, 삼 등 그냥. 아까 다음 판 전살치 미션 그냥 변경해가지고 이 대 이 킬 미션이거든요.
에스더입니다.
아니 딜 미션이거든요. 이긴 팀 각방 천 개씩입니다.
아, 킹이 형 감사합니다.
그냥 난 동욱이만 아니면 돼.
흉형 고맙습니다.
난, 나, 나, 나 쓰더 형, 나, 나 쓰더 형만 아니면 돼.
그냥 동욱이.
뒤가 삼백, 삼백 딜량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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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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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! 프로로기! 프로로기 에스더 동욱입니다.
아, 아, 왜 동욱이가 걸리냐?
아, 아, 왜 형이 왜 걸려?
저는 못 먹을 거면 부셔버립니다. 첫판 못 먹으면은 핀볼 타가지고 좀 해야 돼. 다시 짜야 돼.
스더 형.
왜?
형 나보다 딜량 낮잖아.
뭔 소리야. 그 수도가 방금 일 등 했는데.
아닌가? 아니니까 지금 형, 형 평균 몇인데, 스더 형. 삼백구십칠이 지금 삼백 다리가 지금 삼백 다리가 지금 사백 다리한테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?
나 삼백구십칠인데? 나 근데 카배 잘 안 하는데? 나 난장밖에 안 까는데?
나, 나도 남자밖에 안 까는데.
너 자리 잡고 딜딸밖에 안 하잖아.
방금 판만 딜딸 조금 한 거지. 아, 근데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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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스더 형, 스더 형, 근데 아니 스더 형, 근데 우리 우리 팀이잖아, 팀.
삼백칠십이 매치 자리 잡고 딜딸했는데 사백칠십칠? 흠. 너가 먼저 시작했는데? 그거 보여줄게, 동욱아. 딜을 어떻게 하면 못 치는지, 어떻게 하면 못 치는지 보여줄게, 이 개새끼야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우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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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.
아니 뭐야 뭐.
너가 먼저 시작한 거야?
아니 왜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존나 싸우고 있어.
아, 형, 미안해, 형, 미안해. 우리, 우리, 우리.
나한테 딜량 삼백구십칠 점 칠 다리 씨끄레기 새끼라고 꼽주던데?
잠깐만, 언제
야,
내가 딜량
치킨을 잠시.
야 나도 사백이십 딜이야.
게 그냥.
야 스대 형이 쓸데없는 딜을 안 넣는 것뿐이지 딜 잘 넣어 저 양반.
그래, 총 쏘는 거 봐봐.
총을 잘 쏘는데 이게
<clears throat> 근데 나도 아, 스대 형이 나랑 좀 결이 비슷한데 나도 쓸데없는 딜량 안 넣거든.
그러니까 너랑 비교될 정도는 아니라 이거. <laughs>
얼음고래도 있는 것 같은데 이 번? 에스알 소리가?
사 번 없는 듯. 여기 기절임. 일 번.
싫어, 싫어하고 봐야겠다.
얘네 스플릿이다 여기. 어디냐? 파란선 스플릿.
파란 선수 플레이 확인.
그래서
되게 잘 쏘네.
내밀어줘 얘들아. 놀자고 같이.
어, 빠진다.
나한테 영 점이 너무 잘 맞춰져 있어.
어디 싸우는 거야? 칠 번?
<clears throat> 골.
근처인데?
삼 번, 삼 번.
근데 우리 말이 지금 너무 없다, 형들.
말이 필요가 없어.
<laughs>
라인 다 잡아놨잖아 형들이.
예.
재밌게 즐기는 거야.
지금 즐겨. 그냥 총 쏘는 거 집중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알겠어. 좋아.
동욱이가 잘하긴 한다.
네, 이거 이거 해야겠다.
음.
일 번 쪽으로 가서 해야 될 듯 이거?
여기 갈 건 빨리 가야 돼.
여기 앞라인 땅 개 안 좋음.
지금 해야 될 듯? 파웨이 오기 전에 해야 될 듯?
음. 빨리 돌리자 이거.
진행할게.
어.
음.
야 편이다. 여기 세우면 안 돼. 뒷각 뒷각 열린다.
차 밀게 그냥.
엎드려 있다. 그 사이
브루스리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기다리고.
사 번에 엎드려 있어.
아, 야, 도로, 도로, 도로 다시 어디 보여?
사 번에도 있어. 사 번에도.
도로 다시 어디 있어?
사 번도 있어.
나 지금 커버 안 돼.
뭐야?
나이스. 사 번 쪽 빌드 쳐야 될 듯.
사 번, 어, 사 번 쪽 빌려 쳐야 될 것 같아. 사 번 쪽 내 있을 것 같긴 해. 있어, 사람 있어.
있어, 여기, 여기 있어.
사, 사 번 차디 있다.
밀어야 돼.
아, 쏘리. 왼쪽, 왼쪽 나와있다. 아, 뭐야, 얘. 아.
어.
브루스, 하는데.
안 포기일 거야.
나 밖에 나갈게.
야, 제일 왼쪽에도. 완전 왼쪽에 있다.
나의 뒷각 잡을 거임.
하나 기다려.
하기 전. 뒷각 잡는데 천천히 해야 돼.
야, 여기 개피. 아이고, 야, 내 오른쪽 연막.
연막하네.
바퀴 쪽으로 온다.
천천히 해야 되는데. 오른쪽 아래 왼 청기중 오른쪽 아래 기지 왼쪽 아래 기지.
하나 기다려.
라스트 하나.
라스트
내 앞, 내 앞. 내 앞 정면.
한 번 연막. 완비. 나이스.
아이 바프룩씨 준비됐어?
어. 어.
치킨만 먹으면 돼 이거.
와, 석궁 개맛있다. 와, 진짜 맛돌이다.
어, 씨. 내 차 상태 안 좋아서.
노란 노란 노, 노란 애마 말한 거지.
다
일 번에
차 터, 어,
뛰어다닌다.
세웠다.
맞아, 맞아, 맞아. 일 번 섀도우들. 칠 번 팀. 끝났어.
확킬 안 치고 딜만 넣는 거 봐.
나이스.
왼쪽 잡긴 해야 돼. 왼쪽 각 좀 알리나 이 번.
어? 라인이 생각보다 괜찮은데?
음. 이 번만 잡으면 된다. 이 번이 십삼 번 팀.
어, 방금 뭐 연기 나서 박았는데?
야, 저 길리스 피가 없나봐 형.
나이스.
기절이다. 핑.
기절. 집, 집.
사 번 기절.
시원하게 함. 소리 들었지?
이 번. 왼쪽 하나.
아이고 살려주세요. 내 정면.
얘네가 셋이야. 서로 일 대일이야. 로키야.
아, 나 삥 맞았어. 내 정면 하나 더.
일 번 하나.
위에 위에.
기절이야.
위에 기절이야.
라인 다시 바꿔도 돼 이러면 형.
차 안에 조심.
잡았어, 잡았어.
끝. 이 대 이.
이 대이.
지붕 지붕과 개 좋다. 안 좋다. 아, 나 좋다. 앞에 타자 정용아.
인정.
아유.
이렇게
나이스.
오.
하면 될 듯 형.
후딸 보여주나? 후딸 보여주나?
<coughs>
삼 번 기절이야 형.
내가 오른쪽 면 쓸게.
오른 기절 오른쪽. 왼쪽 면 하나.
천천히 해도 돼, 천천히 해도 돼.
빠마스.
안 급해, 안 급해, 안 급해.
오른쪽 면 갔다.
내 정면. 오 씨발.
폭 있어요.
못 때렸다.
폭 있어요.
못 때렸어. 폭, 폭 넣고.
아, 잡으실 수 있어.
<laughs> 갖고 노는데? <laughs> 씨발.
왼쪽 면 나왔고.
나이스!
나이스.
나자.
깔끔하다.
나이스.
좋아요.
아니 잠깐만. 야 칠백 딜 넣었다며. 뭐임? 예?
야, 근데 스더 한참 전에 죽었는데 칠백칠십육 딜인데?
나, 나 드라고로 존나 팼어 애들.
야, 삼백구십은 사람이야?
야, 너 못했다 이거. 죄송해요.
그니까 형이 어? 딜을 안 넣는 것 뿐이지. 난장 피운다고 그냥 하면 이렇게 쳐.